십 번 이로은 젊어지는 샘물.
옛날 옛날에 마음씨 착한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살고 있었습니다. 할머니와 할아버지에게 자식은 없었지만 약초를 캐며 오순도순 행복하게 지냈지요. 그러던 어느 날 할아버지가 그물에 걸린 파랑새를 구해줬습니다. 할아버지, 제 생명을 구해주셔서 감사해요. 제가 대신 선물을 해드릴게요. 저를 따라오세요. 파랑새를 따라가자 맑은 샘물이 나왔답니다. 목이 말랐는데 마침 잘 되었구나. 고맙다, 파랑새야. 네 덕분에 물을 실컷 마실 수 있겠어. 자, 마셔볼까? 아, 시원하다. 기운이 펄펄 나는구나. 꼭 젊었을 때로 돌아간 것. 뭐야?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 젊어졌잖아? 설마 이 샘물이 젊어지는 샘물이었던 거야? 할아버지는 그 길로 할머니에게 가서 이 일을 알렸습니다. 아니, 젊은이는 누군데 자꾸 나보고 할몸 할몸. 아이, 코망측해라. 빗자루로 맞기 전에 어서 가시구려. 젊어지는 샘물 같은 소리 말고 나라고 할몸. 내가 젊어지는 샘물을 마시고 이렇게 젊어진 거라니까? 오십 년 된 내 얼굴이잖아요. 어서 갑시다. 아, 어서요. 그런데 그때 이웃에 사는 욕심쟁이 할머니가 이 이야기를 몰래 엿듣고 있었답니다.
젊어지는 샘물이라니. 당장 달려가서 내가 먼저 실컷 마셔야겠다. 한 걸음에 샘물에 도착한 욕심쟁이 할머니는 샘물을 마시고 마시고 또 마셨지요. 그러다 젊어지다 못해 어려지고 어려져서 갓난아이가 되었습니다. 그 순간 샘물을 찾은 젊어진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응아! 응아! 우는 아기를 발견하고 얼른 안고 달래주었지요. 이런 숲속에 웬 갓난아이일까요? 아기는 내가 안고 있을 테니 어서 샘물을 마셔요, 할멈. 그럴까요? 어머나 세상에! 나 팽팽해진 것 좀 봐! 할머니는 샘물을 마시고 할아버지처럼 젊어졌습니다. 그리고 갓난아이를 데리고 내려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